DZS Auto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이곳은 가장 정밀한 자동차 리뷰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SUV 빅삼, 바로 KGM Musso SUV, 제네시스 GV80, 그리고 현대 팰리세이드를 비교 분석해봅니다. 과연 이천이십육 년 최고의 에스유브이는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Musso SUV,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년형 KGM Musso 에스유브이는 주류 SUV 시장으로의 당당한 복귀를 알리는 모델입니다. 픽업트럭의 혈통을 이어받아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죠. 세로형 크롬 라인이 적용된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전면을 장식합니다. 근육질의 휠 아치와 높은 벨트라인은 오프로드 감성을 전달하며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에는 T자형 LED tail lamp와 통합된 스포일러형 브레이크 등이 적용되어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실용성과 편안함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인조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소재가 적용된 대시보드는 기대 이상의 고급감을 줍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dual zone 에어컨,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등 편의 사양도 충실하게 갖췄습니다. 이 열 공간은 넉넉하며 좌석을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퍼포먼스, 이 점 이 엘 터보 디젤 엔진은 이백이 마력과 사백사십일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룹니다. 파트타임 사륜구동 시스템은 자갈, 눈, 진흙 등 다양한 지형 모드를 제공합니다. 유압식 스티어링과 견고한 프레임 섀시 덕분에 높은 견인력을 유지하면서도 도심 주행에 적합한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도 충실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자동 제동, 차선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가 기본 적용되며 이천이십육 년 형에는 사각지대 감지와 후측방 경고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섯 개의 에어백, traction control, 향상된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가족과 아웃도어 사용자 모두에게 안심을 제공합니다. Prices, 기본 모델은 약 삼천구백 원만 원, 미화 약 이만 구천 달러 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trim은 사천육백 원만 원, 약 삼만 사천 달러까지 상승합니다. 동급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제네시스 GV80 이천이십육, 익스테리어, 럭셔리와 파워가 공존하는 GV80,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 dual line LED 헤드램프, 강렬한 shoulder line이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전후 범퍼 디테일이 날카롭게 다듬어졌고 후면에는 더 얇고 세련된 tail lamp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일 인치 터빈 스타일 휠과 크롬 포인트, floating roof line이 고급스러움을 배가시키며 dual 머플러로 스포티함도 강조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럭셔리 공간입니다. 나파 가죽, open pore wood trim, 이십칠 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첨단과 전통의 조화를 이룹니다.
다양한 색상의 ambient light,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시트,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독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과 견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열 독립 시트와 삼 열 선택 옵션까지 있어 가족과 비즈니스 사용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퍼포먼스, 이 점 오 엘 터보 가솔린 삼백 마력 또는 삼 점 오 엘 twin turbo 브이식스 삼백칠십오 마력 중 선택 가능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paddle shift가 조합됩니다. 상위 trim에는 에이더블유디가 기본이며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노면 예측 기능까지 적용되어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특히 브이식스 모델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이 육 초 이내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Safety features, 지브이팔십은 최고급 안전 사양을 자랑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머신러닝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view monitor가 기본 제공되며 후석 승객 알림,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이도 포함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이 매우 정교합니다. 열 개의 에어백 시스템과 고강성 차체로 안전 등급에서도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기본 가격은 육천팔백 원만 원, 약 오만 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trim은 팔천구백 원만 원, 약 육만 칠천 달러까지 상승합니다. 독일 프리미엄 SUV 대비 훌륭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Hyundai Palisade 이천이십육 익스테리어. 현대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팰리세이드는 이천이십육 년에 미묘한 디자인 업그레이드를 받았습니다. 대형 parametric 그릴과 픽셀 스타일의 주간주행 등이 통합된 수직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입니다. 측면은 부드러운 라인과 크롬 trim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은 더 넓은 tailgate와 얇아진 tail lamp가 적용되었습니다. 대부분 trim에서 이십 인치 diamond cut wheel이 기본 적용됩니다. 소파와 전등 인테리어, 최대 팔 인 탑승이 가능한 실내는 넓고 고급스럽습니다. 새로운 십이, 삼 인치 curved dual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시인성과 조작성이 향상되었으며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재정비되었습니다. 선택 trim에서는 퀼팅 가죽 시트가 적용되며 삼 존 에어컨, 앞뒤 통풍, 열선 시트, 무선 충전 패드가 중상위 trim부터 기본으로 포함됩니다. 전 좌석에 유에스비-C 포트와 다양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기존과 동일한 삼 점 팔 엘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 이백구십일 마력, 삼백오십오 뉴턴미터 토크, 이 기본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됩니다. 기본은 전륜구동, 에이더블유디는 선택 사양입니다. 새로운 하이브리드 trim은 일 점 육 엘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 조합으로 이백이십육 마력을 발휘하며 연비 효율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고성능 모델은 아니지만 정숙성과 승차감 면에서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방패 safety features, 현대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전 trim에 기본 제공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안전 하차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필수 안전 기능이 모두 포함되며 주차 보조와 surround view monitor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피로 및 졸음 감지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사천오백 원만 원, 약 삼만 삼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에이더블유디와 다양한 옵션이 포함된 캘리그래피 trim은 오천칠백 원만 원, 약 사만 이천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를 고려할 때 약간 높은 가격대지만 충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딱 맞는 에스유브이는 이천이십육 KGM Musso SUV, 오프로드 능력과 실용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럭셔리함과 최첨단 기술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이상적입니다. Hyundai Palisade, 가족 중심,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각 차량은 고유의 매력과 강점을 갖추고 있으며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DZS Autos였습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정보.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년형 SUV 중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은 모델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 운전하세요.